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어제 저녁 6시에 엑시콘 시에 상가는 중인데 신경 쓰지 말고 매물대 끄어놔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아예 노리고 있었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시청자, 그렇죠, 장대양봉TV 구독자 라이브 방송에서, 그렇죠, 구독자를 대상으로 한 종목 분석 요청 방송에서 제가 첫 종목으로 엑시콘, 이거 내일 봐야 된다고 했죠. 무조건 봐야 된다고 했고, 오늘은 반도체의 날이라고, 예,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엑시콘은 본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엑시콘이 왜 본상승을 할 수 있었느냐? 자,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제가 좀 봤는데 이걸 좀 미리 알았으면 여기 밑에서 수익 매매를 했을 건데, 이거 월봉으로 보면은 뭐예요? 자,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그 매물 여기서 봤으니까 지지하고 돌파해서 오른 자리였어요. 그래서 제가 엑시콘 이거 파야 된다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는데 아주 잘 상한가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다 로스를 걸었어요? 그렇죠? 아침에 어디다 로스를 걸었어요? 그렇죠? 여기다가 로스 걸었죠. 그냥 10,300원 안 깨면은 그냥 냅두라고 했죠. 여기 매집이 있고요. 물량을 받고요. 본상승을 할 수 있는 자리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예, 풀로 잡아가지고 14%를 꿀 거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분봉 매매는 어디서 했어요? 여기 두 번째 바닥을 지지할 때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먹었죠. 그렇죠? 예, 8%를 예, 먹었습니다. 이 종목 두 번 해서 14%, 8% 먹었습니다. 예, 이렇게 매매를 잘했고요. 혹시나 이 종목이 물려 계신 분들은 내일, 그래서 이 양봉의 머리를 지키는 양봉이 나오면은 꼬리에 반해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무너지면 아랫갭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첫 종목은 뭐였어요? 가온칩스였죠. 그렇죠? 예, 정말로 가온칩스였습니다. 예, 차 해볼까요, 여러분들? 9시로 돌려보자. 9시로 돌려보자. 9시로 돌려보자. 저기 9시 되면은 요 제일 처음에 이게 가온칩스죠. 그렇죠? 양봉 조금 할 때 딱 올려드렸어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 단면, 이 차트의 단면만 보고 그냥 바로 올려드린 겁니다. 왜 그렇느냐? 그냥 돌파 갈 줄 알았어요. 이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도 왜 돌파 갈 줄 알았냐면은 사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엑시콘이랑 똑같은 자리예요. 그렇죠? 엑시콘은 월봉이 이 형태죠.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첫 종목을 그냥 가온칩스로 매매하자고 올려드렸던 겁니다. 어떻게 됐나요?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매매를 한 종목 삼성출판사. 자, 이거는 예, 그렇죠.
이거 매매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올려드렸는데 여기 양봉 조금 할 때 제가 올려드렸어요. 이거 몇 프로 상승했냐? 이거 뭐 25% 상승했나? 아따, 겁나게 많이 상승했는데 풀 슈팅을 했죠. 그렇죠? 상한가를 친 다음에 마이너스에서 시작했지만은 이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고 양봉으로 올랐기에 음봉로스하고 잡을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예, 이렇게 매매를 잘했고요. 자, 그리고 코다코, 얘 오늘 뭐예요? 그렇죠? 제가 VI가 걸렸지만 아래 안 깨면 위를 보자고 했죠. 그렇죠? 예, 코다코도 여러분들 찾아볼까요? 아래 안 깨면, 아래 안 깨면. 아닌데? VI. 아이씨. 찾아볼까요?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보면 또 재미있죠. 이거 아니, 삼화전자. 그렇죠? 이것도 삼화전자. VI 풀리고 아래 돌파해서 오르면 위라고 돼 있죠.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삼화전자 VI 풀리고 아래 돌파해서 안 깨면은, 여기를 돌파해서 안 깨면 위라고 했죠. 근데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이게 왜 그렇느냐? 자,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그 매물 여기서 받았으니까 당연히 여기 돌파하면 여기까지는 가겠죠. 근데 제가 너무 얕게 봤습니다. 예, 상한가를 갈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상한가에 매물을 받았으니까요. 그래서 상한가 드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또 코다코도 찾아봐야 했는데 우리 이렇게 단타 쳐요. 회원방은 이렇게 단타 칩니다. 여기 엑시콘 딱 음부로 쓰라고 딱 적어놨죠. 그렇죠? 예. 자, 뭐 이것 말고도 뭐 굉장히 많이 매매를 했습니다. 예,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매매를 많이 했고 나중에 저녁에 라이브 방송을 할 텐데 천천히 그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화전자 우리가 어디 기준으로 VI 걸리지만은 여길 돌파해서 오른 다음에 2위를 바라고 했는데 뭐 상한가까지 그냥 가버렸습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121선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주 옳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한 번에 큰 슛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갭 떠가지고 121선 지상승하면은 일단 냅자 잡고 보는 곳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따라 올라간 게 뭐예요? 삼화전기죠. 예, 저는 삼화전기를 했습니다. 삼화전기를 어떤 걸 노렸냐면은 얘가 이놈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니까 여기를 돌파해서 오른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조금 늦었지만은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는데 여기서 돌파슛을 시원하게 해주지 못했으니까 최소한 여기 사이까지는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했는데 아주 잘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예, 큰 상승을 한 채로 마감을 했으니까 내일 이 아래에 있는 선을 기준으로 승부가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 결국에는 이 삼화 패밀리 같은 경우에는 예, 대장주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장주를 꼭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 풀 상승을 하면 아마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가주지 않을까, 한 15% 정도 예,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TNCRO는 도라이지만은 사실 그렇죠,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리였어요. 어떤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리냐? 그렇죠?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매물대를 지키면서부터 더 큰 상승을 한다. 그렇죠? 그리고 얘가 목적지가 어디였어요? 상한가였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냥 재미삼아 100만원 매매했는데 뭐 그냥 뭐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참고하실 수 있는 매물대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자, 파멥신, 그렇죠? 제가 파멥신을 봐야 되는 이유를 설명드렸죠. 왜 봐야 되느냐? 상한가를 치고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졌는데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coughs> 결국에 상한가를 갔죠. 이 말이 뭐냐? 그러니까 얘 갭에서의 음봉이 앞에 있는 매물을 받고 지지하고 상한가를 간 겁니다. 그리고 오늘 갭도 위치가 어디였어요? 점상한가의 머리였죠. <coughs> 제발 맞죠, 여러분들? 근데 우리 이거 못 봤어요. 왜 그러느냐? 딴 거 매매하고 있었으니까. 뭐 이거 먹거나 저거 먹거나 무슨 상관이에요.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습니다. 자, ITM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보지도 못했어요. 여러분들 보지도 못했는데 뭐 상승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자리였습니다. 왜 그러느냐? 얘가 여러분들 작전이 시작된 곳은 어디예요? 여기였죠. 그리고 작전을 마치고 121선을 역지지하면서 내려오다가 여기 좌측에 있는 매물대, 그렇죠? 여기 매물대 근방에서 지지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 작전의 시작점을 깨면은 그 작전의 시작점까지 올라온다고 했죠. 이 시작점까지 올라오는 게 뭐냐? 자, 앞에 있는 매물을 받고 다시 지지하고 돌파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 뭐 때문에 올랐나 싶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들어간 시간이 굉장히 늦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확률을 염두에 두시고요. 만약에 상승한다면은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큰 상승을 할 만한 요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컴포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예요? 이걸 매매하려면은 보통은 얘가 저 같으면은 이걸 보고 매매를 하려면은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를 했을 겁니다. 왜 그러느냐? 내려오면서 여기랑 여기까지 매물을 다 받아뒀잖아요. 그렇죠? 예, 보지는 못했는데 아주 좋은 단타 매매 자리에 상승 자리로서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상한가에 매물도 없고 잘 상승을 해주었고요. 이거를 차트를 보고 매매하신 분은 굉장히 예, 그렇죠? 예, 똘똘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뷰코퍼레이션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거 우리 회원방 스윙주라고요. 어디 기준으로? 여기 기준이었나? 아, 여기 기준으로요. 그렇죠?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질 때 버려도 되고, 그리고 이 갭에서의 음봉이, 그렇죠? 물량을 받은 게 되니까 이걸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지라고 했죠. 그래, 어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음봉의 머리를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지라고 했죠. 예, 굉장히 재밌게 잘 매매를 했습니다. 자, 가온칩스는 설명드렸고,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분봉으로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앞에 있는 거 돌파해서 오를 거라고 했죠. 그리고 오를 때 형상이 어떻게 오른다고 했어요? 1A로 오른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10,500원을 기준으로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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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으니까 이 10,500원 안 깨면은 여기를 다 돌파해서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는 우리가 회원방에서 이거 스윙주죠. 그렇죠? 여러분들 믿지 않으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물려있는 종목, 오늘 물린 종목은 회원방 스윙주입니다. 회원방 스윙주고요. 자, 기름기 빼고 지표 발표에 어떤 사실 뭐 가정하에 뭐 솔루스 첨단 소재는 들고 가는 자리라고 저 밑에다가 줄을 그어놨죠. 그렇죠? 예, 축하드립니다. 이거랑 그렇죠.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는 원리로 우리가 매매를 했고, 솔루스 첨단 소재 유비도 제가 8,740원을 기준으로 제가 어제 예, 버텨볼만 하다고 했죠. 솔루스 아이씨 아닌데 뭐였지? 아니 뭐 어제 하여튼 어제 올려드렸어요. 예, 어제 올려드렸는데 뭐 그렇죠. 예, 하루 만에 22% 수익을 잘 내주었습니다. 이걸 매매한 이유는 좌측에 있는 매물대까지 내려왔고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얘는 적어도 오르면은 이 위를 바라볼 수 있는, 예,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했어요. 왜 매매를 했느냐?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한가를 친 다음에 마이너스에서 올라왔어요. 가만히 보고 있었습니다. 얘는 털기 상승을 해야 되면은 당연히 이 어제의 상머리를 지지하고 오를 거기 때문에 이 상머리를 기준으로 제가 매매를 했고 거의 17%, 한 12% 두 번 먹었나? 예, 그렇게 예, 잘 먹었습니다. 그렇죠? 상한가를 친 다음에 털지 않으면은, 그렇죠. 아, 상한가를 친 다음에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면은 이 상머리를 돌파하는 양봉이 잘 보셔야 됩니다. 마치 삼성출판사처럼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상신전자는 우리 스윙주였죠. 내려오면서 매물 다 받았었으니까 당연히 들고 간 자리였죠. 어디 기준으로? 이 전 매물대를 기준으로 그 위에 있는 매물 받아놓고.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보로노이 같은 경우도 예, 그렇죠. 제가 어제 예, 그냥 들고 가도 된다고 자꾸 버틴 자리라고 했죠. 121선까지 예, 그냥 올라간 자리라고요. 별거 없죠, 여러분들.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다 받아뒀으니까 당연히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지가 되겠죠. 그렇죠? 예. 또 뭐 별도의 특이사항 있나요? 뭐 이것 말고도 많이 매매했는데 진매트릭스 급등했네 갑자기. 재밌죠 여러분들. 예. TPC 글로벌도 우리 스윙주였죠? 예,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들 내려오면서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지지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예, 들고 간 자리라고 했죠. 그렇죠? 예. 뭐라고요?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이 논리로 매매를 한 겁니다. 여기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고, 그렇죠?
여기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니까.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즐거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내일 뵙도록, 그렇죠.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3일 연휴죠. 예, 여러분들 예, 정말 올해가 다 와가는데 여러분들 정말 올해 한 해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거 하나만 이거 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여러분들 DTNCRO랑 똑같은 자리입니다. 잘 보세요. 이거 못 봐서 굉장히 제가 아쉬워했는데 뭐라고요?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그 매물대를 지키게 되면 더 큰 상승을 한다고 했죠. 9,800원을 기준으로. 근데 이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를 보세요. 얘가 어떤 짓을 했어요? 여길 기준으로 승부가 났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DTNCRO랑 똑같은 자리라는 겁니다. 예, 이걸 못 봐서 굉장히 아쉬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정말 여러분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크리스마스 3일 연휴 푹 쉬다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간이 되면은 뭐 크리스마스 당일 저녁에는 뭐 여러분들 뭐 그렇죠? 예, 뭐 사랑도 나누고 가족들끼리 사랑도 나누고 연인들끼리 사랑도 나누고 그렇죠? 이웃 간의 사랑도 나누고 그렇죠? 뭐 이성 친구와 사랑도 나누고 뭐 사랑도 나눌 일이 많죠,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제 불우이웃에게도 사랑도 나누고 그렇죠? 갖가지 의미로 여러 가지 형태로 예, 여러 가지 사람들과 사랑을 나눌 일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때 한번 방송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시간 되면은 제가 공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아니죠. 예, 다음 주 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